사람의 지문만큼 작은 전원 개발됐다.
초소형 전자기기, 웨어러블 컴퓨터와 같은 사물 인터넷 기기들이 늘어나면서 수명이 길고 출력은 높으면서 크기가 작은 전원 기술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 국내 연구진이 사람의 지문폭만큼 작은 크기의 전원 기술을 개발해 주목받고 있다. 울산과학기술원 에너지 및 화학공학부 연구팀은 전자부품들과 일체화시켜 사용할 수 있는 칩 형태의 초소형 슈퍼커패시터를 개발했다고 10일 밝혔다. 이번 연구 결과는 기초과학 및 공학 분야 국제학술지 사이언스 어드밴시스 최신호 6일자에 실렸다. 현재 많이 사용되고 있는 리튬 2차 전지는 리튬 이온의 화학적 반응을 통해 충전과 방전하지만 슈퍼커패시터는 탄소 소재의 활성탄의 전자가 붙고 떨어지는 현상을 이용해 충전과 방전을 한다. 리튬 2차 전지와 비교했을 때 충전량은 적지만 순간적으로 고출력을 낼 수 있으며 수명이 길다는 장점이 있다. 또 초소형화가 가능해 사물 인터넷 기기나 웨어러블 디바이스에 적용해 전원 일체형 전자기기를 만들 수 있다. 그렇지만 제작 과정에서 발생하는 열이나 화학물질로 인해 전자부품이 손상될 우려가 커서 전자부품에 직접 슈퍼커패시터를 결합하는 것이 쉽지 않았다. 이에 연구팀은 잉크젯 프린팅 기술처럼 전극물질과 전해질을 잉크처럼 부품 위에 찍어내지만 정전기적 힘으로 잉크가 번지는 현상을 줄여 정밀도를 높이는 전기수력학 제트 프린팅 기술을 사용했다. 연구팀은 이번 기술을 활용해 동전보다 작은 가로 세로 각각 0.8cm 크기의 칩 위에 전지 36개를 올리고 직렬 연결하는 데 성공했다. 또 80도의 온도에서도 작동하는 것이 확인돼 실제 전자부품이 작동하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발열에도 견딜 수 있는 것으로 확인됐다. 이성영 울산과학기술원 교수는 이번 기술은 IC칩처럼 좁은 기판 위에 전지를 고밀도 집적이 가능해 공간 제약 없이 전지 성능을 자유롭게 조절 가능해졌다는데 의미가 크다라며 직렬뿐만 아니라 병렬로도 자유롭게 연결 가능해 소형 기기에 맞춤형 전원 공급이 가능하다고 설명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